자, 반갑습니다. 오늘 특수상대성 이론 두 번째 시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두 가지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 첫 번째는 바로 시간 팽창, 두 번째는 길이 수축입니다. 자, 먼저 시간 팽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시간 팽창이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가정을 배웠습니다. 그죠? 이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가정 중에 바로 두 번째인 관측자나 광원의 어떤 속도에 관계없이 빛의 속도는 항상 일정하게 관측이 된다. 자, 이걸로 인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시간 팽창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새롭게 한번 정의를 해봅시다. 자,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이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이 두 개는 거울입니다, 여러분. 자, 거울로 어떻게 시간을 측정하느냐? 자, 거울 사이 한 점에서 이게 불빛을 뿅 쏩니다. 그럼 빛이 튀어나와서 위에 거울에 반사되고 아래 거울에 반사되겠죠. 자, 이렇게 빛이 한번 왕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우리의 시간의 기본 단위로 사용하자는 겁니다. 자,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만큼의 시간이 흘렀다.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만큼의 시간이 흘렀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측정하자는 거죠. 자, 기본 세팅을 하고 이제 우주선을 하나 가져옵시다. 자, 이 우주선 안에 거울과 이 빛을 이용해서 시간을 측정하는 빛 시계를 우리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자, 여기 멍멍이를 태웁시다. 자, 그리고 이 우주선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정한 속도, 등속 운동을 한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럼 이 우주선 속의 멍멍이가 시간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여기다 빛을 쏴서 빛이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멍멍이가 보기에 우주선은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그렇죠. 우주선 안에 타고 있기 때문에 멍멍이는 우주선이 움직이는 걸 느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빛이 한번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시간을 계산하는 공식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계산이 됩니다. 그죠? 자, 만약에 이 거울과 거울 사이 간격이 길이 L이라고 했을 때 한번 왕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자, 빛의 속력은 얼마입니까? 자, 빛의 속력은 숫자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알파벳으로 나타냅시다. C로 표시를 합니다. 자, 그럼 식에 한번 대입을 해보죠. 속력은 C고, 자, 빛이 한번 이렇게 왔다 갔죠. 그러면 빛이 총 움직인 거리는 얼마입니까? 2L이 되겠죠. 자, 이 C분의 2L을 우리는 고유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호로는 델타 T의 고유 이렇게 표시를 하죠. 자, 그럼 이때 고유 시간이란 뭘 말하는가? 자, 고유 시간이란, 자, 지금 이 상황을 우주선 안에서 볼 수도 있고 우주선 밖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때 이 움직이는 우주선과 함께 움직이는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을 우리는 고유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물체와 함께 움직이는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을 고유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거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물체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 멍멍이의 관점, 즉 멍멍이의 좌표계에서 측정한 시간입니다. 고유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주선 밖에서 정지해 있는 오리가 보는 좌표계에서 시간 한번 측정해 봅시다. 자, 출발합니다. 잘 보세요. 자, 오리가 보기에는 지금 이 우주선 안에 있는 이 빛이 왕복하면서 움직인 경로가 어떻게 보이는가요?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빛이 움직이는 경로를 오리가 본 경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는 동안 이렇게 움직였다가 저 위로 올라가는 동안 이렇게 다시 움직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경로로 움직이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볼 텐데, 자, 여기서 분명한 건 멍멍이가 본 빛의 이동 경로보다 밖에서 오리가 본 빛의 이동 경로가 더 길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한 번 왕복했을 텐데, 그죠? 자, 그렇다면 오리가 본 한 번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델타 t라고 합시다. 그럼 이만큼의 길이는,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우주선의 속도 v 곱하기 시간 델타 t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 경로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자, 빛의 속력 c 곱하기 자, 시간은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의 절반이 되겠죠. 2분의 델타 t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빛이 왕복하는 수직거리다, 그죠? 즉 거울 사이의 거리가 되기 때문에 L이 되겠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델타 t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자, c분의 2L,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고유시간과 여기에서 d 하나 더 붙습니다. 자, 루트 1-c제곱분의 v제곱분의 1이 더 붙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 뒤에 붙은 이 값 있죠? 이 값을 우리가 로렌츠 인자라고 부르는 값입니다. 자, 이때 이 v 값은 이 c 빛의 속도보다 작기 때문에 항상 이 로렌츠 인자 값은 1보다 큰 값이 되겠죠. 자, 정리를 해봅시다. 자, 우주선 속에서 빛이 한 번 왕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니까 c분의 2L이었고 이게 바로 고유 시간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우주선 밖에서 본 오리는 c분의 2L에다가 이 1보다 큰 값이 곱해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멍멍이가 본 시간과 우주선 밖에서 오리가 본 시간을 비교해 봅시다. 어느 쪽의 시간이 더 큽니까? 그렇죠. 오리가 본 시간이 더 크다는 이야기야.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우주선 속에 있는 멍멍이보다 우주선 밖에 있는 오리의 시간이 더 빠르게 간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면 정지해 있는 관찰자가 운동하는 관찰자를 보면 상대편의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바로 시간 팽창이라는 개념입니다. 자, 이제 길이 수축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길이 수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 지금 지구에서 금성까지 로켓을 타고 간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그럼 지구와 금성 사이의 거리를 L이라고 합시다. 자, 이때 이 L은 차가운 우주에서 정지해 있는 오리가 보는 거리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지구와 금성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정지해 있는 오리가 보는 거리가 L입니다. 이때 이 거리 L을 고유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 고유거리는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 의해서, 자, 우주선의 속력 V 곱하기, 자, 오리가 본 시간 델타 T 시간만큼이 되겠죠. 자, 이런 관계식을 만족합니다. 자, 그럼 이 고유 길이 말고 이 우주선 안에 탄 멍멍이가 본 길이는 과연 얼마가 될까요? 자, 멍멍이가 보는 거리 또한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죠? 우주선의 속력은 V였는데 이번엔 걸리는 시간이 좀 다르다. 그죠? 자, 오리의 시간이 델타 T만큼 흘렀을 때 아까 우주선 안에서는 시간이 더 작게 걸린다. 그죠? 즉 이동안 우주선 안에서는 고유 시간만큼이 흘렀습니다. 자, 아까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오리가 본 시간과 이 멍멍이가 본 고유 시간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델타 T는, 자, C분의 2L이 아까 고유 시간이었다. 그죠? 자, 고유 시간에다가 뒤에 로렌츠 인자가 곱해지는데 이 로렌츠 인자가 지금 굉장히 식이 복잡하다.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감마로 표시합니다. 자, 그럼 이런 관계식을 아까 전에 길이로 다시 가져갑시다. 자, 델타 T의 관계식을 대입을 하면 이런 관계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다. 그죠? 그럼 여기에 이거를 L로 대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식을 정리하면, 자, 이런 관계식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이 감마 값이 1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고유 길이와 그냥 길이 중에 어느 쪽이 더 큽니까? 그렇죠. 고유 길이가 더 큽니다. 자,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다시 그림으로 돌아갑시다. 즉, 오리가 측정한 이 길이보다 멍멍이가 측정한 길이가 더 짧다라는 겁니다. 멍멍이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운동하는 방향으로 길이 수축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운동하는 방향의 수직인 방향으로는 길이 수축이 일어나지 않고 운동하는 방향으로만 길이가 수축되는 것으로 느껴진다라는 거. 자, 시간 팽창과 길이 수축. 우리 주변에는 광속에 가깝게 움직이는 물체가 잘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보기 힘듭니다. 근데 이 특수상대성 이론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교과서 60쪽에 나와 있는 예제입니다. 바로 뮤온입니다. 뮤온. 자, 이건 수업 시간에 우리 자세히 한번 다시 다뤄보겠지만, 자, 지표면에 정지해 있는 좌표계에서 우리가 지금 여기 서서 이걸 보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밑에 뮤온이 여기에서 이제 지표면까지 날아온단 말이에요. 근데 뮤온이 아무리 빠른 속도로 빛의 속도의 99%로 날아오더라도 뮤온의 수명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뮤온이 바닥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뮤온이 바닥까지 도달할 수가 있다 이거지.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하느냐? 자, 우리가 지표면에서 보고 있을 때 뮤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아옵니다. 그죠? 그러면 뮤온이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뮤온의 시간은 지표면의 시간보다 더 느리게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뮤온의 시간이 지표면보다 느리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바닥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혹은 자, 뮤온과 함께 움직이는 좌표계에서 볼 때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 뮤온과 함께 움직이는 좌표계에서 볼 때 뮤온의 시간은 수명은 더 늘어나지 않습니다. 똑같단 말이에요. 짧단 말이에요. 근데 바닥에 도달할 수 있는 이유는 뮤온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뮤온으로부터 바닥까지의 거리가 이게 실제 거리면은 이 실제 거리보다 길이 수축이 일어나서 더 짧게 느껴지기 때문에 뮤온이 바닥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왼쪽은 뮤온과 함께 움직이는 좌표계에서 볼 때는 길이 수축으로 설명할 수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 정지 좌표계에서 볼 때는 시간 팽창으로 뮤온이 바닥에 닿을 수 있는 것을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보는 내용이 틀려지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특수상대성 이론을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죠? 시간 팽창과 길이 수축까지 한번 알아보고 그것의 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활동지 하면서 모르는 부분은 계속 질문을 하고 많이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